그러니까 평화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평화가 깨진 것. 그러니까 이민, 난민, 뭐 인종차별, 인권침해, 전쟁 등등 많으니까요. 그 불안 국면에서는 우리가 아, 이 소통의 끈을 놓지 않고 평화의 디딤돌을 놔야 하기 때문에 평창영화제는 성공해야 된다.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고, 또 대화 국면이 돼서 잘 풀어지면 또 영화제가 이 동질성 회복하는 데 기여를 할 거기 때문에 이 영화제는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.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했습니다.
주제는 평화, 공존, 어, 번영입니다. 영화제 성격을 규정하는데 조금 거창한 것 같지만 이만큼 적절한 것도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그 주제를 정하게 됐고요. 뭐 현실은 갈등과 분쟁과 다툼으로 긴장 상태일지는 모르겠지만 평창 남북평화영화제는 미래의 가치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강원 남북도의 장점을 분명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교류의 장이 될 거라고 확신을 좀 하고 있습니다.